안녕하세요. 이번 비디오에서는 주피터 노트북상에서 pandas로 파일 불러오기에 대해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pandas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바로 파일 경로 설정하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일단 import pandas를 하고요. pandas에서 경로 불러오기를 해볼 거기 때문에 as pd로 pandas를 불러왔고요. 그리고 이제 pandas에서 불러올 파일을 하나 다운로드 받도록 할게요. 저는 여기 공공데이터 포털에 있는 dataset에서 파일 데이터에서 교통사고 통계, 가장 위에 있는 이 교통사고 통계를 다운로드 받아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CSV 파일을 일단 다운로드를 받고요. 저는 다운로드 받은 파일이 기본적으로 다운로드 폴더에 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ls라는 명령어를 사용하게 되면은 현재 폴더에 있는 파일의 목록을 보여주게 돼요. 그래서 저 ls라는 명령어를 사용을 해서 다운로드 폴더에 해당 파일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다운로드에 DO만 쳤는데 다운로드로 자동 완성이 되었어요. 예, 주피터 노트북에서 이렇게 자동 완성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2012년 하고 이렇게 또 탭을 치게 되면은 자동 완성으로 해당 파일을 자동 완성을 해줘요. 그래서 ls를 하게 되면은 요 파일 그냥 이름이 그 경로와 이름이 나오게 되는데요. 요 다운로드 폴더에 요 파일이 존재하고 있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서 한 글자라도 틀리게 파일명을 써주게 되면은 요런 파일을 찾을 수 없다는 메시지가 뜨게 돼요. 그럼 저는 이 파일을 지금 현재 제가 주피터 노트북을 작업하고 있는 요 폴더로 옮겨주고 싶어요. 그럴 때는 폴더상에서 옮겨주실 수도 있지만 명령어를 통해서 옮겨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mv, mv는 move라는 뜻이에요. Mv에서 요 파일을 요 경로, 해당 경로로 옮겨주겠다라고 이렇게 점을 찍어주게 되면은 해당 경로로 옮겨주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 고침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 파일이 해당 요 위치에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제 pandas로 해당 파일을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할게요. Df라는 변수에다 담아줄 거고요. Pd pandas의 read underbar csv로 해당 파일을 경로를 파일명을 지정해 주도록 할게요. 왜냐하면은 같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해당 파일을 이름을 붙여서 가져오게 되면은 Unicode decode error라는 에러가 뜨게 돼요. 그래서 밑에 내려가서 보면은 기본 인코딩이 UTF-8로 되어 있는데 이 파일의 인코딩은 UTF-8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다운로드 받은 대부분의 CSV나 XML, 엑셀 파일들은 인코딩이 CP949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코딩을 CP949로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f의 head로 해당 파일을 미리 보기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미리 보기를 해보게 되면 CP949로 인코딩을 지정을 해서 파일을 가져왔어요. 파일이 크지 않아서 전체를 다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 CSV 파일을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불러왔어요. 그런데 저는 보통 데이터라는 폴더에다가 데이터를 넣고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데이터라는 새로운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mkdir를 하게 되면은 새로운 폴더를 만들어주는 명령어예요. 그래서 데이터라는 폴더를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지금 있는 요 2012년으로 시작하는 파일을 데이터 폴더에다가 옮겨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퍼센트라는 명령어를 퍼센트를 사용하고 터미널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명령어를 적어주게 되면은 주피터 노트북 상에서 터미널과 같이 명령어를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다행히도 이 명령어들은 운영체제와 상관없이 최신 주피터 노트북이라면은 대부분 그 리눅스나 유닉스 명령어를 윈도우 상에서도 똑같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mkdir로 데이터라는 폴더를 만들어 줬고요. 다시 mv, move로 2012년 그래서 탭으로 자동 완성을 해주고요. 이 파일명을 이 파일을 데이터 폴더로 옮겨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옮길 파일을 그 어디에다가 옮길 건지 destination을 소스와 destination을 이렇게 지정을 해서 네, 실행을 해주었고요. 새로 고침을 해주게 되면 이 파일이 없어졌죠. 그래서 이 데이터라는 폴더에 들어가서 보면은 이 파일이 옮겨져 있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럼 다시 이 파일을 불러오도록 할게요. read_csv에서 저는 이 파일 2012년 1 당사자 법규 위반별 주야별 교통사고를 불러오도록 했는데 FileNotFoundError가 떠요. 아마도 여러분들이 주피터 노트북으로 판다스를 사용하실 때 이 FileNotFoundError를 아마 많이 만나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FileNotFoundError가 뜰 때는 저는 데이터라는 폴더에 넣어두었잖아요. 그래서 데이터라는 다시 폴더를 만들어 주고요. 다시 불러오게 되면은 이렇게 해당 파일을 CSV 파일을 불러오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그 파일을 불러오기가 잘 안 될 때는 ls라는 명령어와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나의 위치를 보고 싶다 할 때는 pwd를 해주시면 돼요. 요 해당 경로에 내 파일이 있는지 없는지 요 경로를 그 탐색기, 윈도우 탐색기 창으로 들어가셔서 아니면은 맥 OS 상에 있는 파인더로 들어가셔서 요 경로로 이동을 해보세요. 그리고 요 경로에 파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그때 ls를 했을 때 해당 파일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그 해당 파일을 이 경로로 옮겨주시면 돼요. 다운로드 폴더에 있는 파일을 그냥 윈도우 탐색기나 아니면은 맥 OS 상에 있는 파인더를 통해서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이 폴더를 열어서 파일을 옮겨주시고요. ls 해서 데이터 하고 불러왔을 때 이 파일이 있으면은 쉽게 지금 제가 다운로드로 가져왔었는데요. 데이터 하고 이렇게 불러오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 이게 데이터가 루트 경로로 돼요. 앞에 슬래시가 들어가게 되면은 그래서 이 슬래시를 빼주고 이렇게 데이터로 불러오게 되면 해당 파일을 제대로 불러올 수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슬래시가 들어가면은 루트 경로를 의미하니까 이 슬래시는 빼주셔야 한다는 거. 그래서 현재 위치를 보고 싶다 할 때는 pwd로 현재 위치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위치에 내 파일이 있는지 확인해 보고 싶다 할 때는 ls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해당 파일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피터 노트북에서 pandas를 사용하실 때 파일이 불러오기가 안 된다 하시면은 현재 경로를 보시고 그 경로에 해당 파일이 있는지 확인을 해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해당 경로에 해당 파일이 있다면 데이터에 해당 파일 경로를 지정해 주시고 데이터를 불러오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데이터라는 폴더를 만들어 주었지만 데이터라는 폴더를 만들지 않고 그냥 현재 위치에다가 가져다 놓고 그 파일을 불러올 때는 이렇게 지워주고 해당 파일 경로를 지워주고 파일명만 써주면 돼요. 근데 저는 데이터라는 폴더를 새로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이런 FileNotFoundError가 뜨죠. 그래서 데이터라는 폴더까지 지정을 해주고 이렇게 파일을 불러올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주피터 노트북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 부분을 가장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이 비디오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파일 불러오기 제 그 비디오 제 영상 목록에서도 파일을 불러오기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파일을 불러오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